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십이 번마 컴플리트 위너 이 마신까지 거리차를 벌려놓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 십이 번마 컴플리트 위너, 이 번마 야후자이언트, 삼 마신에서 이 마신까지 거리차를 좁힙니다. 십이 번마 컴플리트 위너 계속해서 일 마신 앞섭니다. 십이 번마 컴플리트 위너, 이 위는 이 번마 야후자이언트, 삼 위는 삼 번마 햇살 왕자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
일단 제가 두 번째 기승하는 거였는데요. 어, 일단 조교사님 작전 지시가 모래를 맞추지 말고 그냥 외곽을, 이게 번호도 외곽이어가지고 외곽을 모래를 안 맞췄으면 좋겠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스타트 나와가지고 상황을 봤는데 앞에 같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 몰아서 앞에 가게 된 게 승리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스타트는 그렇게 빠르진 않아가지고 안쪽을 그냥 봤는데 탄력이 제게 앞에 말들을 넘어갈 수 있는 탄력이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선행마 옆에나 이렇게 붙이려고 그랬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이왕 간 거 앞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요. 그냥 앞에 가게 됐습니다. 직전에는 천 미터 기승했었는데 그때는 딱히 뭐 좋은 느낌이 없었어요. 근데 이번에, 이번에 조교 때 느낌이 너무 갈라 그래요. 제가 제어를 못할 정도로 갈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많이 좋아졌구나 생각했었는데 솔직히 우승까지는 생각 못했었는데 말이 잘 뛰어가지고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.
일단은 그 경주에서요, 안, 그 바깥쪽하고 안쪽이 그렇게 빠른 말이 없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주로 상태도 지금 이러니까 앞에 갔었으면 그래도 좀 더 잘 뛸 것 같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 이제 조교사님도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그런 작전을 했었으면 무조건 선행 가라고, 힘이 들어도 좀 무리해서라도 선행을 가라고 해가지고 딱 경주 나왔을 때 그 팔 번마 조재료가 타야 되는 말도 원래는 빠른데 그 말이 취소가 됐었고, 그리고 사 번은 이제 발주대 너무 오래 있으면서 그 좀 잠자는 것 같이 보여가지고 아 이거 <laughs> 내가 잘하면 진짜 편하게 선행 갈 수 있겠다 생각했었습니다.
아니, 사 번을 보고 있었어요?
예, 사 번이 먼저 들어가면서 보니까 이제 동문 선배님이 이제 말 깨우려고요. 계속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. <laughs> 몸을 움직이는 거 보니까 아, 저 말은 자고 있구나 이 생각을 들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다른 말들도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제 들어가면서 사 번은 좀 오래 있었으니까 저 말은 왠지 발주 늦게 나올 것 같아. 저번에도 늦게 나왔었었고 그런 생각으로 이제 편하게 선행 갈 수 있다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었거든요. 발주 나오자마자 그 이제 일 번은 느리고 그 이제 삼 번도 이제 안토니오 말도 그 가끔씩 빨리 나오지만 오히려 제 말이 발걸음이 좋아가지고 아 이건 무조건 내가 선행 같다 생각하면서 편하게 몰다가 갔는데 밖에 쪽 보니까 십이 번이 날라오는 거예요. 병윤 선배님 말이요. 십일 번인가. 아 그거 보고 나서 안 되겠다. 일단 모래 맞으면 안 되니까 저는 바깥쪽으로 빼고 이제 모래 안 맞고 이제 병윤 선배님 편하게 가고 있고 이제 직선에서 이제 그 승부를 보려고 했었어요.
승부를 잘 보다가 라스트 이백 미터에서 이제 그 몰다가 말이 기대면서 제가 바깥쪽에 빼면서 채찍이 미끄러지면서 <laughs> 그 빠졌습니다. <laughs> 그 실수로 이제 저는 몰기 시작했고 그냥 열심히 몰고 말 탄력도 좋았고 했는데 앞에 말이 그냥 안 서가지고 진 것 같습니다. 채찍이 있었으면 그래도 조금 더 좋은 승부를 볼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만 채찍이 없다는 걸로 좀 많은 생각이 들죠. 이제 결과가 이제 만약에 채찍이 있어서 이착했으면 그래도 후회는 없었을 것 같은데 채찍이 없으면서 이착했다는 걸로 이제 후회감이 많이 가죠.
렛츠런파크 서울 팔 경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줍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주링허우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비기어, 선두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바비스 사운드가 앞서면서 곡선주로 돌기 시작했고 선두는 사 번 바비스 사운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마신 정도 앞섭니다. 안쪽에 삼 번 주링허우와 이 번 킹메신저 만만치 않은 걸음. 삼 번, 이 번, 팔 번 세 마리 삼 파전. 바깥쪽 팔 번 비기언이 안쪽에 이 번 킹메신저와 삼 번 주링허우 만만치 않습니다. 안쪽 이 번 킹메신저, 바깥쪽 팔 번, 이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어떻게 보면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이제 말이 전에 휴양 갔다 와가지고 제가 잘 알지는 못하는 말인데 사실 이제 뭐 전화를 받고 변경으로 타라고 받고 나서 이제 말 정보를 받는데 휴양 갔다 와가지고 두 번 뛰고 나서 말이 좀 걸음이나 그런 게 좀 살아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게이트 번호도 좋고 제가 이제 좀 침착하게만 타면은 충분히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았어요. 직전에 빅투아로가, 아, 빅투아로가 타는지 직전에 탔을 때 엄청 끝걸음이 다, 말이 이제 다리 작업으로 쓰다가 이제 우급으로 바꾸면서 끝걸음이 엄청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앞에 말들이 두 마리 정도가 보였는데 조금만 이제 서두르지 말고 끝까지 그냥 침착하게 결승선 통과할 때까지 열심히 타면은 괜찮겠다 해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침착하게 타니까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번 주에 플래시스톡으로 이제 감량을 다 뗐고 이제 선배들이랑 이제 핸디캡 없이 이제 동등하게 경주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나름대로 이제 좀 성숙해진 것 같고 이제 좀 더 이제 마인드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사실 이제 감량이 있었을 때는 좀 이제 무리하더라도 급하게 타면 핸디캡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조금만 무리해도 이제 핸디캡 없이 동등하게 뛰기 때문에 침착하게 이제 조금이라도 하나 실수로 결과가 달라지니까 조금 많이 침착하게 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직선에서 좀 여유, 조금 여유가 있길래 좀 아, 그래도 주로도 가볍고 버텨주겠구나 했는데 말이 마지막에 갈수록 못 버티고 힘에 버거워하더라고요. 호흡이 약간 짧은 게 단점이고, 저는 규회 선배님한테 졌다고 생각하고 딱 들어왔는데 어떻게 다행히 또 이겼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다행이다 생각했고, 에휴, 호흡 쪽에서 조금 짧은 면이 있어요. 말이 이게 걸음도 좋고 어, 가려는 근성도 좋고 암말치고도 어, 되게 다 모든 면에서 좋은데 호흡이 거칠어요. 호흡이 거칠고 속도를 내면 습보 정도의 걸음이 나오면 호흡을 잘 안 하려 그래요. 무산소로 뛰려는 게 강해서 그 부분만 좀 말이 보완이 되고 말이 깨닫는다면 한번 뒤집힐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남아있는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아직은 좀 많이 아쉬운 게 남아있네요. 호흡이라는 거, 호흡 문제 때문에.